이곳에 오는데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빗길에 조심조심 운전하며 오는데 이 빗소리를 들으면서 오늘 우리 원로 목사로 추대받으시는 원 목사님의 마음에 하늘에도 아시고 비를 내리시는데 마음에 하나님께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싶은데 원 목사님의 마음이 울고 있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원로 목사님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컸지만은 또 한편 우리 성도들이 여기까지 손에 손을 잡아주셔서 25년의 적잖은 세월을 함께 해 오셨는데 우리 원로 목사님이 과연 모든 일을 잘하시는 분이 있었습니까? 잘못할 때도 많이 있었겠지요. 실수도 있었겠지요. 부족함도 많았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신 우리 성일교회 교우 여러분들을 우리 주변에서 우리 노회에서 좋은 교회로 기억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성일교회 하면 참 좋은 교회로 교우들로 그렇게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도 개척해서 교회를 건축해 보니까 교회 건축을 안 해본 목사님들은 이런 그 고뇌를 누가 할 것인가, 이 십자가를 누가 할 것인가 할 정도로 만만치 않은 교회 건축에 헌신해 오시느라 수고하신 교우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제가 어젯밤부터 기억을 하고 메모를 해왔습니다. 제가 또 이영배 목사님 모시는 이 과정에서 과연 우리 이영배 목사님이 잘 하실까? 실수 안 하실까? 과연 여러분의 마음에 드실 일이 얼마나 있을까? 경험도 부족하고 실수도 있을 것이고 부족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보내주신 종으로 귀히 여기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우리 두 분 목사님이 이곳의 사역에 그 족적을 남겨가시는 동안에 아, 내 곁에 이러이러한 좋은 장로님이 계셨구나, 이런 권사님이 계셨구나, 힘이 되어 주신 것을 늘 감사할 수 있도록. 그래서 목사는 사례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도들의 사랑을 먹고 격려를 먹고 기도를 후원을 받아서 목회하는 것이 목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목사님도 외롭습니다. 또 사람이기 때문에 또 목사님에게는 반드시 동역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모세가 손을 들어야만 되는데 모세도 사람인지라 팔이 내려올 때 아론과 훌이 그의 손을 들어 올려 주었던 것처럼 이제 오늘 위임받으시는 목사님의 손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들어 올려 주셔서 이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피로를 이길 수 있도록 담대하게 목양을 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13장 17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이 청상할 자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이제 은퇴하셨지만 원로 목사님에게도 근심할 일이 없고 또 새로 위임받으시는 목사님이 근심으로 목회하지 않도록 멀리 출타하셨다가도 어서 교회가 가고 싶으시고 또 주일이 기다려지고 성도들이 만나고 싶을 그런 설레임이 있도록 우리 새로 부임하신 목사님이 근심으로 목회하지 않고 즐거움으로 목회할 수 있도록 즐거울 일이 많은 우리 성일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